섹시. Super sexy guy. 해줘. 펀치. 카. 어후. 아, 이거 백 퍼센트 파티 요청 온다. 아, 그러지 마. 아, 그러지 마. 나 솔랭 유저야. 아, 그러지 마. <laughs> 너는 왜 안 자? <laughs> 아니, 자러 가. 괜찮아. 넵, 알겠습니다. 야, 가란다고 진짜 가냐? <laughs> 어쩌라고. <laughs> 어쩌라는 거야? 와, 왜 이렇게 잘 따라오냐, 애들. 얘네 되게 엄청 잘 빡, 빡시게 따라오네. 인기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항상 인기쟁이지. <laughs> 날, 날 죽이려는 녀석들에게 항상 인기쟁이지. 무서워. <laughs> 아, 아니, 라라야, 문을 닫고 가면 어떡하냐. <laughs> 아, 라라야. 아, 에이비씨 갈라 그랬는데 쟤네도 에이비씨 갈라 했나봐. 섹시. Sexy guy. Super sexy guy. 어떡하지? 너무 잘하는데?
Shotgun. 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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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맞췄지롱.
아, 해줘, 해줘. 이거 진짜 팀 탓해도 되냐? <laughs> 아, 어! 슈아.
따라가야겠지? 안 오면 나 또 죽어버릴 거야. 근데 확실히 나 죽어버릴 거야를 하니까 열받는 건 난데? <laughs> 어, 쇼핑 하지마. 쇼핑 멈춰. 저쪽 화났나봐. 화났다, 화났다. 쇼핑하지마. 그거 다, 다 잡았어. 그렇지. 해줘. 펀치. 컷. 어호. 아, 섹시. 좀 지렸네요. 아, 이거 백 퍼센트 파티 요청 온다. 아, 그러지 마. 아, 그러지 마. 나 솔랭 유저야. 아, 그러지 마. 아, 그러지 마. 아, 파티 초대하고 그러지 마. 친추 초대하고 그러지 마. 아, 그러지 마. <clears throat> 네, 그래서 안 왔습니다. 맞아, 방장은 어차피 혼자니까. <laughs> 야!
겁나 화끈해. 좋아. 넋이 나갔군 얘 좀 봐. 넋이 나갔군 얘 좀 봐. 넋이 나가, 넋이 얼마나 나가는 거야. 넋 좀 그만 나가. 이 맛있는 소리. 거긴가? 슬라이드인가? 아니야, 가지 말자. 원이 어차피 이쪽으로 가면 너무 돌아오기 힘드니까. 아, 넘어가네. 왔다 왔다 왔다. 서지 작동.
머리부터 발끝까지!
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<laughs> 아 뜨거. <laughs> 아니, 거기 길이 있는 줄 알았어. 아니, 아니 심지어 올라갈 수 있는 길인 줄 알았어. 아, 까비. 넌 못 가. 미안한데 넌 못 가. 겁나 바쁜데요? 미라지도 특성이 회생시킨 아군 에이치피 이게 있어가지고 이 특성이 있어. 어우, 깜짝이야. <laughs> 에?
못 맞췄지롱. 아, 연막딜 맞아버렸어. 방갈로르 싱글벙글. 방갈로르 싱글벙글. 아, 아, 한 대 더 맞아버렸어. 방갈로르 싱글벙글. 싱글이가 벙글이야. 에이, 좀 심했네. 내가 함부로 내려갈 수가 없는데. 릭트쇼. 어그로 핑퐁 잘 됐는데요? 나 쏘는 거예요? 자신 있어요? 자신 있으신 거예요? 와, 이거 꿀팁이잖아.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. 넋이 나갔군. 넋이 나갔군. 계속 나가. 오! 아, 살짝 아쉬운데? 컷. 오, 저 괜찮죠? <laughs> 아, 아, 낚시 오졌다. <laughs> 어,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 가능해, 가능해, 가능해. 아, 일 대 일인데. 아깝다. 이거 테르밋 깔아놓고 하면 되는데. 쉬운가?
Nice, good job. 지지. 지지.